현재 시세는 약 100만원에 육박하는 굉장히 비싸기도 한 제품이죠. 근데 이렇게 유명하고 이쁘고 비싼 제품이다 보니 가품도 많고 그렇게 크림을 통해 구매를 한 것일 텐데 가품 의혹이 일어나서, 자, 일단 일의 발단은 저희 오파드 카페 한 회원분이 올리신 컬렉션 자랑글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게시물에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. 한마디로 저렇게 여러 개의 티셔츠가 널브러진 사진만 봐도 이상함이 느껴진다는, 가품이 의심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 작성자가 제품 상세 사진까지 첨부하자 저 의혹을 제기한 분은 이렇게 확신에 차서 국내에서 구매하셨다면 환불 받으시라고, 그냥 100% 가품이라고 이렇게 답변을 남겨놓으십니다. 그런데 달리는 구매자의 댓글, 크림에서 구매했는데 뭐지? 그래서 이젠 구매자분이 크림에 문의를 남긴 거죠. 구매자분은 크림으로 제품을 보냅니다. 그리고 그 결과는 가품 금액 제외, 200% 보상, 보상 금액만 100만원이 넘어가는 110만원입니다. 그러니까 전문 검수원도 아닌 일반인 매니아가 이런 퀄리티의 사진으로만 봐도 가품인 걸 알아챌 정도의 하급 가품을 전문 검수원이 어쩌고 하는 검수 플랫폼 크림에서 사진으로는 판정할 수 없다라며 검수자료 요청도 거부하고 실제 실물 검수까지 통과했었던 겁니다. 그마저도 수거 후 가품 판정까지 약 일주일이나 걸렸고요.